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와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3월 첫날이 됐습니다. 3월 한 달 동안 주님 안에서 형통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제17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인생은 일생을 삽니다. 한 번 살다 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시편 90편 모세는 그렇게 인생을 규정합니다. 인생 70이요 강건한 80이다. 물론 요즘 의학이 의술이 발달해서 100세까지 또 그보다 훨씬 더 사신 분도 계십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인생 80이 지나면 의존적으로 살 수밖에 없고요. 삶의 질은 떨어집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생 70이요 강건한 80인데 그 이상 사는 것은 의학적인 삶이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게 됩니다. 여튼 그렇게 일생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납니다. 영원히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요. 그리고 나면 끝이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사람 죽음에 영결식을 하죠. 영원한 결별을 한다. 그런 예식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슬픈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 세상 이후의 삶을 보여주십니다. 이걸 영생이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을 떠나면 잠시 잠을 자는 것처럼 이렇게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었다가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영과 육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믿음이며 소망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꽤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이 무너지지 않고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바로 부활과 영생입니다. 사도 바울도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얻기 위해서 달려간다고, 쫓아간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생에 대한 믿음으로 잠시 세상에서의 고난을 이겨내시고 넉넉하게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자들을 모아놓고 예수님께서 고별 강화 마지막 부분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기도합니다. 주님의 기도 가운데 두 가지 단어에 저와 여러분들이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영화롭게라고 하는 말입니다. 1절에서도 말씀하고 있고요. 4절에서도 말씀하고 있고요. 5절에서도 영화롭다라고 하는 말. 예수 그리스도의 최종적인 사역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자신의 몸을 버리고 죄인들을 위해서 대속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이 일이, 이 사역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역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불행을 겪고 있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 있는 영혼들을 살려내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독생자의 희생, 그 고통, 이것이 인류를 구원하는 역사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었음을 우리 예수님은 분명하게 알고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영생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죽음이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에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렇습니다. 2절에서 분명히 이렇게 밝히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게 영생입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래요. 안다.
안다라고 하는 말은 기노스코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것은 경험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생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계시다면 저와 여러분 안에 영생이 있다는 것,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하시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6절 이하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어 싸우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싸움나이다. 예수님과 하나님이 동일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모든 나타내셨던 행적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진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구세주로 믿는 것, 이게 중요하죠. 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허락하신 영혼들이고 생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밝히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의 소유라고요? 그리스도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행하신 그 모든 행적이 죄악 중에 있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역사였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입니다. 올바른 구원 신앙을 저와 여러분들이 갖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다른 게 없습니다. 예수를 여러분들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복으로 주시는, 영생을 얻게 되는 그런 큰 복이 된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을 통하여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얻은 자로 진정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생이 있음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또한 세상을 이길 능력이 되는 그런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